자, 믹스 선수의 활약은 어떨지. 믹스가 공을 받았습니다. 바로 쏩니다. 믹스 득점!
네.
아, 케이비엘 데뷔 득점 그렇게 오랜 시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동엽 올려놨는데요. 들어가지 않았고 리바운드, 리바운드, 믹스, 믹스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다시 한번 공을 따냈는데요. 휘슬이 불립니다. 믹스 일 초 남았을 때 들어갑니다. 그리고 모두 끝났을 때 득점이 되지 않습니다.
네.
자, 이제 이 쿼터가 출발됐습니다. 오세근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아, 트래블링이 나옵니다.
아, 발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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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렸어요.
예.
네, 그러니까 믹스 선수가 앞에 있으니까 바로 올라가지 못했어요.
믹스 직접 노려봅니다. 옆으로 빗나갔습니다. 오는 안양 케이지씨가 벌써 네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믹스 들어갑니다. 믹스 득점!
네, 시즌까지는 일본에서 게임을 뛰었기 때문에 몸은 괜찮아요.
예.
근데 십사 일 쉰 게 문제인데 그 이후에는 또 몸이 굉장히 좋아질 겁니다.
음. 그렇습니다. 드라이브 그리고 오른쪽에 김현수 안쪽 넣어줬고 믹스 마무리하지 못했고요. 리바운드 다툼. 삼성의 공격. 믹스. 아, 라인 크로스가 됩니다.
아, 라인 밟았어요. 확실한 거는 지금 판독을 안 하고 있죠.
네. 그래도 이제 결정적일 땐 정확하게 중요한 게 있고요.
어우, 네.
윌리엄스! 털떡!
어, 성공시켰어요.
그렇습니다. 자, 끊어냈어요. 라타비우스 윌리엄스입니다. 스틸 이후에 윌리엄스!
어우,
쇼맨십을 보여줍니다. 케이지씨. 김준일. 돌아서며 쐈는데요. 김준일 적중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리바운드 믹스가 해결합니다.
역시
빠르게 이동합니다. 이제도 높이 뛰어올라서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자, 믹스 리바운드.
삼 쿼터 초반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예, 올려주고 오호, alley-oop 플레이 아이자 힉스.
아우, 네. 자, 눈이 망, 눈이 마주치게 되면은 어, 더블 팀으로 가네요.
자, 오버패스로 넘겨줬습니다. 믹스 다시, 그리고 이관희 안 들어갑니다. 믹스 리바운드, 리바운드 잡고 득점.
그러니까 리바운드에 자리 잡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어, 볼이 어디에 떨어지냐, 많이 떨어지냐의 그 확률을 잘 잡고 그 자리에 항상 가 있어요.
네네. 아, 그렇습니다. 다시 따냈고요.
네, 그래서
이재도가 마무리하지 못합니다. 돌아섭니다. 오세근 두 점 노리지 못했는데, 아, 자, 변준형 줬고 변준형 부딪힙니다.
아, 네.
앞쪽엔 김동국이 있었고요. 양희종 shot clock 사 초입니다. 스텝 백 변준형의 석점은 터지지 않습니다.
어, 삼성도 지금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자, 비집고 들어갑니다. 김동국 돌아서면서 줄 곳이 없어요. 막혔어요. 하지만 믹스가 있습니다.
네. 자, 역시 그 어, 시야는 앞쪽에 있으면서 패스는 또 뒤쪽으로 하죠.
예, 안양 케이지씨 공격 오 점 칠 초 남았습니다. 윌리엄스 받아냈고 쏩니다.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갔죠?
자, 다시 한번 공 잡고 그대로 흘려보냈는데요. 자, 시간이 모두.
어, 일단 믹스 선수가 타격성이 되게 좋은 선수더라고요. 저한테 와서 말을 자주 거는데 제가 아직 낯을 좀 가리고 있는 중이라. <laughs> 예.
지금 말은 되고요. 영어가 됩니까?
저 필리핀 유학 갔다 와서 영어가 좀 되거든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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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